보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열심히 했습니다.
당연히 온다고요?
어.
아, 저요? 아, 저는 어 저희가 굉장히 이번 활동 이게 롤러코스터처럼 좋은 일도 있고 많 이게 좀 그런 일도 있었잖아요. 그래도 이렇게 잘 마무리해서 너무 좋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그렇군요. 네, 뭐 아까 엔딩 멘트 딸 때도 말했긴 했는데 뭔가가 이렇게 첫 오프라인 이제 활동이었잖아요.
그쵸 그쵸.
뭔가 전 활동이 되게 기억이 되게 안 나지 않나요? 뭔가가
기억이 나는데요.
아니 팬분도 없을 때 그 감정이 없었을 때 뭔가 춤추는 그 감정이 기억이 살짝 잘 안 난다고 할까?
아. 아.
너무 인상 깊고 오래오래 기억 남을 좋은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
Yes.
아, 전가요 벌써?
월요일의 남자. 내일 제이 형의 날이네요.
어, 일단 이번 활동 일단 이렇게 엔진분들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활동이었던 것 같고요.
아, 그렇군요.
열심히 준비한 만큼 멋진 무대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었고 어, 다음 무대도 열심히 준비해서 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
와우. 에이. 네.
오,
그리고 네. 이제 오늘 아 맞아 오늘 바로 투어 연습을 해요. 오늘부터.
네.
맞아요.
이제 네 열심히
맞아요.
네?
할 테니까 이제 아주 앞으로 볼 일이 많지 않을까요?
네.
그래도 더 자주 봅시다 여러분.
저, 네.
오케이 내기.
그리고 또 네.
잠깐.
그러면은
어.
근데 저기 시애틀 김종국이 누구예요?
시애틀 김종국?
김종국.
도대체 누구?
시애틀 김종국이 누구예요?
뭐야, 누구야?
우리 팀의 김종국 님이.
<laughs> 누구야?
시애틀 김종국.
아, 또 시애틀 하면 또.
아, 저기 용산구 강동원도 있는데요.
어, 아, 맞다. 아, 그런 느낌.
저 어디요?
심지어 아기 강아지도 있다.
심지어 아기 강아지.
어딨어?
쫑카프리도 있고, 오.
와, 진짜 저건 상상 외였다.
아니 쫑카프리오도 있네. 쫑카프리오.
육 년주도 있고,
육 년째.
<laughs>
양프리도 있고.
아, 점점 신박해져.
영상 강동원.
어, 엄청 많다.
네.
네.
성훈이 한번 얘기해볼까요?
아직도 소감 얘기 안 했어요?
니키, 니키 해야 돼.
아, 저 안 했구나. <laughs> 어, 일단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이 막방이라는 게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투어 때 또 멋진 무대 많이 준비할 테니까 네, 무대에서 봐요. 안녕.
좋아요.
예.
좋습니다.
네. 저 마지막.
배고프다.
네, 좋습니다. 아, 여기 딱 내가 엠씨 하는 게 있어서.
어 뭐야? 네 좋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아, 어제 네, 준비하고
네 좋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계셨군요. 좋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어, 표정 뭐야?
아, 네.
딱 네 하기 직전에.
네, 오랜만에 학교 나오셨는데
좋네요.
오랜만에.
얼마나 학교 나오셨는데.
그, 네, 어, 일단은.